빨리 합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두입니다.
벌써 시작했네.
오늘은 마을 초가집 마을 짓기 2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선두야, 선비야, 이게 뭐야 근데?
안 돼! 보면 알아. 야, 비켜.
잠자는 곳인가? 쭈쭈 자네.
비켜!
<laughs> 안 죽어?
죽잖아, 그럼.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나 이거 나 더 돌로 바꿀래. 온돌집으로.
아, 온돌집이야?
<laughs> 바꾸려고.
아, 나 크게 대장간 좀 만들어야겠다. 대장간이 없으면 무기를 못 만들죠. 그게 바로 대장간의
옛날에 무기 없었는데. 옛날에는.
필요성입니다. 뚠 뚠 뚠 뚠.
어이, 어이, 아, 진짜 짜증나게.
아, 대장간 만들기 귀찮다. 대장간 좀 어렵다, 만드는 거.
알아?
지금
기와집도 만들기 힘들어.
그냥 초가집 다 어려워.
사실은.
기와집, 초가집 다 어려워.
근데 그렇게 다는 않아.
상점은 쉬워, 그래도.
야, 여기 사람 많은데 우리 다른 데 가서 찍을래? 어? 생각해.
그래.
다른 데고 가자.
잠깐만요.
나의 거미줄로 했네.
와! 헛! 극한 도전.
야, 실 어딨냐?
어?
실. 여기 있다.
I don't know. 실이 어디 있는진 저도 모릅니다. 어우, 손 시려. 다시 기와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근데 왜 그래? 야, 이거 맞잖아.
야, 응팔 끝났다?
알아, 어제 끝났어.
참 재밌는 드라마였는데.
뭐야, 두 칸짜리 되는데? 달려오는데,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 오늘도.
야, 대장간 거의 다 만들었어.
벌써? 근데 거의 다는 아닌 것 같은데.
벽이 거의 다 설치됐어.
또 달려오는데. 여러분, 응팔은 얼마나 재밌었는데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 진짜 진짜 재밌었는데. 그렇지 않나?
응.
아니 근데 왜 끝났어? 야, 근데 원래 옛날에는 같은 성끼리 결혼 못했대.
알아?
아니? 옛날 때는 가족이랑도 결혼할 수 있었어.
엄마가 그랬어.
사촌 이런데. 사촌.
근데 같은 성끼리는 결혼 못했대, 옛날에는.
대장간 같지 않나 이거? 대장간 같지 않지 이거.
뭐.
이거. 부셔야겠지?
그래도 조금만 손보면 괜찮을 것 같긴 해.
손 보면.
이고 달려오는데 롤롤롤.
뭐요? 좀비 너 언제 파로 갈 거야?
나 다 풀방태 올리고 다 갈 거야. 바로들.
얼마나 걸릴 것 같아 풀방사까지?
한 달.
한 달? 좀.
근데 나 장인 나 3명 정도는 있어야 돼, 사실.
만철이 알기다 만철. 만철.
응.
쟤 장인 몇 명이야?
걔 3명일걸?
아, 나 방금 손을 보면서.
유비도 3개인데?
유비가 3개야?
아, 유비 2개. 근데 유비는 어떻게 방어 키우냐?
이게 안 세웠을 수도 있어.
근데 애들이 다 세웠대.
그래? 꼭 세웠다는 게 아니야.
아니, 근데 세웠을 확률이 높아, 걔는. 걔는 나보다 잘하잖아.
여기 안에다 모르도. 하지만 나보단 꽝. 근데 걔도 있잖아.
걔 꽤 잘하는 편이야.
키로 치곤. 최민철
아, 진짜 나도 잘하고 싶다.
만철이 있잖아.
완투를 뭐.
할 말을 잊어버렸다.
야, 어떡해.
왜 망했냐? 너 집 하고 있냐 설마?
망했어? 여기 뒤에가 자는 곳이야. 어떻게 망했어?
상관없어.
아니, 망했다니까, 아니?
지키만 하면 상관없어.
자체가? 아, 원래 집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나도 모르도.
망했다.
어! 방금 소리 들렸냐? 야, 모르 소리 되게 좋다, 이상하게.
난 싫어. 야, 도티님 가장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도티님 가장 좋은 좋은 블럭이 뭔지 알아?
뭔데?
발사기. 발사기를 가장, 발사기를 가장 좋아하시는데.
마크에서?
야, 근데 왜, 이거 뭐야?
도팅님이?
뭐야? 뭐야?
그거 그냥 내가 땅만 지어놓은 거야. 네가 위에 네 것도 따라 지어줘. 야, 우리 자고 할래? 지금 달 떴는데?
아니, 난 진짜 뭐 인파 왜 끊었냐고.
두비두바 마샤라 라라
이거 또 위도가 마셔라. 마셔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랄라 룰라 룰라.
야, 우리 멤버 중에 좀 여자 있었으면 좋겠다.
어. 여자 2명 정도는 있으면 좋은데.
맞아, 잠들님하고. 야, 근데 도티님 멤버 여자들 짱 많아. 춘향님 있고, 또 뚜띠여부님, 또 잠들님, 또 누구 있지?
잠들 님.
또 누구 있지? 아, 그 누구지?
남실? 님?
남추!
남출님. <laughs> 남실님이 아니라 남춘님.
남추 누나야.
응, 남출.
지금 고등학생이야.
근데 고등학생. 구독자 몇 명이야, 남춘님?
아마도 고등학생일걸?
남춘님
이제 한 20살 됐을걸?
구독자. 구독자.
아, 그리고 또 플레르님. 플레르님.
플레르님은 누구야? 난 플레르님이라는 님 처음 들어본.
그래?
응.
난 플레르님은 방송 많이 봐.
근데 너 투고라는 사람 알아?
어?
투고.
투고?
응.
알지, 투고님.
투고님 잘해, 마크?
모르겠어.
내가 이 집을 태워버릴 용암을 가져왔다.
나?
뻥입니다.
마이니?
<laughs> No, not you.
근데 NPC 마을도 거의 옛날 집 같이 생겼다?
됐다. 나나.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야, 뭔가 마음에가 안 들어. 그치? 어?
응. 뭐가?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네, 지금 내가 짓고 있는 집.
거참 되게 시끄럽네. 라라라라라라
아, 안 되겠어, 씨. 나 못 참겠어.
라라라라라.
나 못 참겠어.
뭘 못 참아? 옷을?
참겠어.
변?
참겠어.
시? 두두두두. 야, 전사. 여기서 보면 전사 같다?
참겠어, 나.
<laughs> 그런, 그거야? 영어로 꼬린! 꼬린!
야, 빨리 대, 거기다.
꼬린!
거기다 대.
어떤 걸?
핸드폰, 그래야 잘 들리지. 뭐하니? 조용해. 나 먼저 잘게. 뭔가 나도 이 노래 말고. 지나간대.
나도 자러 갈래.
어, 그치.
에헷, 에헷.
아, 나 이 노래 나 들으면 나 자꾸 보고 싶어져. 그래서 안 되겠어.
내 침대 부서졌어.
할 수 없이.
<laughs> 네 침대 부서졌어.
Hi Hi China를 들어가야 되겠어. 이거 중국 노래야. 너 하나, 둘 팬클럽 알아?
어?
하나, 둘 팬클럽. 도티님이 했던 거.
아니? 네 집 지붕이 좀 높은 것 같아.
그치?
응.
그래서 나 좀 별론 거 같아.
여기서 잠깐만. 이걸 이렇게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야, 불난다!
야, 불 붙잖아.
불난다!
나 이래서 안 한 거야.
아, 그래?
불 붙잖아.
불 끄기! 불 끄기 컨텐츠다. 근데 이게 뭐야? 보일러야?
아니, 뭐 구울 수 있는 거.
그럼? 아, 닭고기!
응, 그런 거. 옛날에 막 주전자로 나타내려고 했는데. 차이나,
그럼 여기 위에 천장을 돌로 하는 게 어때? 내 대장간도 완성.
나 그거 듣고 싶다, 진짜. 도티님이 부른 거.
에버랜드?
아니? 하나, 둘 팬클럽, 이거.
됐어, 대장간 완성. 대장간 완성됐습니다, 선배님.
다 있어. 나도 다 있어.
천장, 했네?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 노래가 좀 이상한 것 같네, 이거.
이거 원래 하나둘 팬클럽이라니까?
노래가?
어, 어.
이름이?
근데 이거 원래 이거 그 노래 아니야. 원래 도티님이 따라 똑같이 부른 거야.
됐다. 아이고, 날 구워야겠어, 지금. 아이고. 총각이 되고 있는 선두. 아! 나가게 해줘요.
근데 이거 좀 러브 러브하다, 이 노래. 그거 그 도티님이 부르는 거 보면
이거 어때? 위에 천장을 상자로 했어.
내가 대장간 완전 내가 꾸며야 되겠어.
내가 다 안 꾸며놨는데, 내가?
그렇게 맞아.
내가 꾸며놨어요. 아, 그렇게 하면 못 들어가.
이봐요! 뭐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못 들어간다니까요. 여기다 모루, 여기다가 상자 있는 위치에다 모루를 설치해주라.
기다려봐.
아니, 그거 보시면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나만의 방법이 있단 말이야.
당신의 집 해보세요 한번.
나만의 방법 있으니까.
잘못 설치했다.
이렇게 하고.
아, 이걸 삭제하고 여기다 설치하면 안 돼, 이걸. 여기. 그래도 디자인에도 맞네. 이거 여기다가 이거 설치해줘. 여기 끝에다가.
왜?
그러면 좀
기다려봐.
됐어. 거기다가 이제 맞아, 그거.
하고, 또 있어.
여기다 의자.
아니, 기다려봐.
용암 들고 있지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일어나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땡땡땡땡 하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자.
어디?
여기 하나 있는데.
응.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네.
그럼 이러는 게 어떨까?
여기는 좀 다르게.
잠깐만. 여기서 이걸 부숴봐, 먼저.
응.
이걸,
부셨어.
모루 어딨지? 모루를 여기다가 설치하는 거야. 와.
그럼 대장간도 앉을 데가 없잖아.
아니, 여기에, 여기 있다, 여기 앉고,
못 앉아. 무릎에.
여기 그냥 있고,
그대와.
그리고 그거 있지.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해줘. 엄마. 너 그거 좋아? 스프리 컨트롤. 네, 그럼 여기서 마을 만들기 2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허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